네, 좌표 평면 위에 자, 두 점이 있어요. 근데 선분 AB의 길이가 3으로서 일정하더라라는 거예요. 자, 여러분 보시면 지금 A라는 점이 고정이죠. 몇 콤마 몇으로 고정입니까? 자, 5,12로서 고정이잖아. 자, 근데 B는요, A로부터 거리가 얼마라고? 3이라는 겁니다. 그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고, 그죠? 자, 거리가 3인 것들을 다 모아놓으면 그게 뭐예요? 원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죠. 자, 그래서 반지름이 자, 3인 원을 이렇게 그렸을 때 이 B라는 점은 어디 위로 움직인다? 이 원 위로 움직인다는 거죠. 왜 그렇습니까? 여기도 3이고 여기도 3이고 여기도 3이고 다 3이니까 그렇겠죠. 자, 그럼 우리는 이 원의 방정식을 자, 세워주시면 x 빼기 5의 제곱에 자, y 빼기 12의 제곱은 반지름 3인 자, 이런 원 위를 움직이는 점이 B다 이 소리인 거예요. 자, 그랬을 때 요거의 최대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, 자, 이게 무엇을 의미하느냐 하니까 요 의미를 찾는 게 중요하죠, 여러분. 요게 되게 중요하거든요. 자, 여러분 보시면은 자, 루트를 한번 씌워볼게요. 자, 루트의 a제곱 더하기 b제곱이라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느냐? 0,0과 자, 0,0과 자, a, b 사이의 거리를 나타내는 거죠. 자, 0,0하고 a, b 사이의 거리 구하는 공식이 이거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0,0은 이 원 밖의 점이죠. 왜냐면 0,0을 대입했을 때 등식이 성립하지 않기 때문에 자, 0,0은 원 밖의 점입니다. 선생님 5,12가 여기 있으면 0,0 여기 적어야 되는 거 아니냐? 선생님이 x축, y축을 안 그렸죠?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좌표를 쭉 돌렸다고 생각하면 되니까 이 자리가 없어서 0,0 여기다 잡았습니다. 0,0 하시려면 여기다 하셔도 상관없어요. 자, 근데 우리는 지금 뭐를 찾고 싶냐면 이 0,0에서 이 a, b 사이의 거리를 찾고 싶은데 이 a, b가 어디 위에 있다 그랬어? 이 원 위에 있다 그랬거든요. 됐나요? 자, 그래서 최대값을 물었기 때문에 자, 이 0,0하고 이 원 위의 점하고 이 거리의 최대값을 찾아주면 되거든요. 거기 이제 루트를 씌운 게 이 거리지 않습니까? 자, 그러면 이 P가 어디에 있을 때입니까, 여러분? 자, 원의 자, 중심을 이렇게 쭉 연결했을 때 여기에 자, B라는 점이 있으면 이때 거리가 최대가 되죠. 자, 그래서 우리 자, 먼저 뭐부터 구해야 될까요? 자, 요 D를 구하고 자, 반지름은 3이니까 자, 우리 여기를 O라고 할게요. 자, BO, 자, BO의 길이 요때가 이제 최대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거든. 자, 그럼 먼저 D부터 찾아야 되겠죠? 자, X 좌표끼리 빼서 제곱 25, Y 좌표끼리 빼서 제곱 144니까 루트 169가 되어서 13입니다. 자, 그러면 자, BO의 자, 최대값은 자, BO의 최대값이죠. 자, 최대값은 얼마다? D 더하기 3인 거 보이시죠? 요렇게. 자, 그래서 16이다 이 소리인 거예요. 자, 근데 이제 BO가 누구냐면 BO는 자, 얘다 이 소리인 거야. 0,0하고 B라는 점, B가 지금 얘거든요. 자, 0,0하고 여기 B라고 적을까요? 자, B하고의 그 거리가 자, BO지 않습니까? 그거의 최대값이 16이고요. 자, 그럼 이 녀석의 최대값이 16이다 이 소리인 거야. 그런데 우리는 바깥에 루트 필요 없다 이 소리인 거죠. 자, 그럼 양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? 다시 말하면 루트에 a제곱 더하기 b제곱. 자, 이 녀석의 최대값이 16이고, 자, 우리는 그 근호 안에 있는 b제곱, a제곱 더하기 b제곱의 값을 찾고 싶은 거죠.
자, 따라서 16의 제곱 256이 정답이 되겠네요.